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.
<laughs> 소화.
음. 이름
김학연입니다.
김학연.
학연이요?
김학연.
네.
어.
뭐해?
지금 카페 하고 있습니다.
카페?
네.
음. 그래, 웬일이야?
아, 저희 그 카페 건물이 저희 어머니 명의로 돼 있으신데
음.
어, 이 전문가 그래 얘기해봐라. 관심 있다고. 어.
그거를 이제 정리를 해야 될지 그냥 지금 쭉 운영을 해야 될지 고민.
코로나로 장사가 안 되니까 세입자들이 다 나갔지.
카페 매상은 안 나오고.
아니요.
그러면
장사는 또 돼요. 근데 그 원래는 저희가 세입자로 들어갔다가 그 건물이 이제 경매가 진행이 돼서 보증금 날아가는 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가족끼리 해가지고 우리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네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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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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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어.
샀어?
네, 샀는데
음,
어.
근데 거기에 이제 명의만 어머니 거고 저기 은행 거라고.
응. 아, 좀 무리했구나, 그죠?
그리고 네, 저희가 능력에 비해서 좀 크게 대출을 받은 것도 있고요.
어, 어,
아,
지금 어머니가 장사를 하신 지 이제 오래되시고 하다 보니까 생각 아니요 건물 엄, 엄마도 장사를 하세요.
음. 카페?
거기서
음, 어머니가 여기서 무슨 가게를 또 하셔?
무슨 장사 하시는 거야?
장어집 하고 계세요.
장어집.
그래서 어머니가 좀 쉬시는 게 낫지 않나라는.
건물을 산 가격이 얼마야?
어, 야, 전문가야, 있다.
제가 삼십억에 샀습니다.
삼십억에 대출 얼마?
거의 그게 다 대출입니다. 다 대출입니다.
전액 대출?
저희는 은행 대출로 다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대출금이 다 전체적으로 안 나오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은행에서 대, 받는 대출금이 칠십 퍼센트에서 뭐 예를 들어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하면 나머지 모자라는 금액은 저희가
음, 음,
메꿔야 되죠.
음, 메꿔야지.
채워가지고 예, 해야 되는데 그거조차도 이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진행이 된 거예요.
어, 음, 음.
그래서 저희가 지인들한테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메꾸게 된 거죠.
빌려서, 어. 삼십억, 그러면 다, 다 낸 거 아니야? 일단 대출을 받아가지고 현재.
네, 대출 받아서 정리는
내긴 다 낸 거지.
다 낸 거지.
네,
지금 몇 층짜리?
제 이 층짜리 건물입니다.
그럼 너네 카페도 있고 위에 뭐 하나 누가 있을 거 아니야?
네, 네, 지금 총 들어와 있는 게 여섯 개 들어와 있습니다.
이 층짜리에?
아, 이 층짜리인데 이 집들은 다 월세 잘 내고 있고.
네,
월세 얼마야?
저희 총 들어오는 금액이요?
음,
응.
천백에서 이백 정도?
천백. 매출 수익은 얼마야, 그러면?
거의 한 칠, 팔천 될, 월 매출로만.
순수익.
수익은, 수익.
순수익은 저희 카페는 한 천만 원 정도.
야,
아니, 월 매출이 지금 천만 원이라고?
한 육,
순수익이요.
순수익이?
네, 수익.
아니, 장어집이 얼마 팔어?
장어집이 어머니가 직접 일을 하셔서 뭐 인건비 빼고 뭐 하면은 한 백에서 이백 정도밖에 안 남아요, 장어집은.
천백 남고 총 한 달에 그러니까 너네 집에 들어오는 수익이 한 이천이백 되는 거네?
네.
은행 이자는 얼마야?
이자가 천삼백에서 사백.
어?
와.
왜 이런지.
급하게 받느냐고 좀 세게 줬구나.
아니 이거를 왜, 왜 이런, 아니.
한 달에 그 정도 되는데 저희가 은행 빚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개인들한테도 이제 저희 지인들이나
아.
빌린 거 처음에.
빌린, 예, 신용으로 빌린 돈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이제 조금씩 정리를 해나가고 있는.
아. 그치.
그러면 한 달에 쥐는 손, 돈이 얼마야? 해가지고.
거의 뭐 없습니다.
없지? 재미는 없겠구나, 그러니까.
예, 밑 빠진 독에 물. 그래서 저희가 가게 하면서 집도 처분을 하고 어머니랑 아버지는 지금 가게에서 가게에서 주무시고, 네.
응. 아, 돈 되는 건 다 끌어왔구나. 주무시고.
근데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달 나가는 돈이나 이런 것들, 뭐 대출 이자나 이런 것들이 제 머릿속에 이제 자꾸 계산이 되니까 음. 쿠팡 지금 하고 있어요. 쿠팡 지금
카페가 그렇게 잘 되는데도 그거 할 시간이 있어?
코로나 터지고 한 삼천 정도로 이제 떨어지고, 음. 어차피 직원들은 저희가 맞춰져 있는 상태고 이거를 쉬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너네는 똑같이 출근을 하고 나는 또 내 나름대로 뭘 하겠다 해가지고 새벽에 나가서
이, 열심히 하네. 아유. 그치.
아니 근데 쿠팡은 지금 매일 나가?
flex도 하고. 매일은 아니고요. 쿠팡을 한 이유가 이제 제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고 제 일 찾아서 할 수가 있는 거라서
음. 그걸로는 얼마 벌어?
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?
백만 원?
예.
백만 원이라도 좀 보태려고 이제 하는 거고.
예, 그렇죠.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저도 차 리스비나 뭐 저 레 타고 있습니다.
차는 못 하는데. 어.
네, 쿠팡 전용카.
쿠팡 전용 카드.
네. 제가 가만히 있으면 이제 자꾸 힘들어지고 다른 생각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좀 누가 팔라고 작년부터 이제 찾아오셨어요. 누가 팔라고 찾아오셨어요.
응?
건물을?
네네.
건물을 팔라고?
네, 전체 통으로 이제 팔 생각이
가격은 괜...
지금 이거를 팔라고 살라고 하는 사람은 얼마 준대?
한 그 정도 얘기를, 그 정도 얘기를 했어요.
팔어? 팔어?
야, 고민도 아니다, 이거.
가.
<laughs> 야, 야, 씨, 너, 야, 뭘 벌어?
야, 이건 뭐 너 자랑하러 온 거야 여기? 어, 뭐 왜 온 거야 얘? 너는 지금 은행이자 지인들한테 빌린 거 다 하면 너한테 떨어지는 수익이 없다며 거의.
네.
이걸 없애야 돈을 모을 거 아니니?
네.
쿠팡까지 뛰어가면서 뭐 이거를 직원들 저거 이것도 맞춰주고 뭐 이러는 와중에 안 판다? 얘가 지금 이러는 이유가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럴 일이 있어?
그렇잖아, 이유가 없어.
제가 처음 시작할 때도 이제 우리가 힘들게 시작해서 제가 한 칠 년 정도를 버텼거든요, 거기서.
아, 칠 년을 버텼구나.
예. 그래서 처음부터 엄청 힘든 상황에서 지금 계속 이겨냈고 그렇게 되니까 다른 데서 그 돈이 생겨도 좀 딴 데 가서 또 다시 시작하는 것도
아깝구나.
돼, 돼.
사실
애착이 있는 건 알겠어. 칠 년. 그럼 칠 년을 보상이 나머지 차이가냐. 그냥 두 배로 되는 거.
그러니까 너 네 목표는 뭐야? 돈을 모으고 뭐 좀 잘 되는 거 아니야?
그쵸. 어머니 좀 어머니 아버지 좀 편하게 해드리고.
편하게 모시고, 그치?
네, 맞습니다.
야, 넌 빚 다 갚고 다 정리하고 그다음에 또 가게는 다시 차리면 되는 거고.
어, 이게, 이게 정답인데? 더 큰 평수로?
그 옆에 어디 가, 월세 내고 거기서 해, 장사.
아니, 사도 되겠다, 하나. 그죠?
어.
어, 가장 중요한 건 부모님이 가게에서 주무신 거 보면 속상하잖아. 그렇지? 이번 참에 그냥 가족들 함께 모일 수 있는 집을 하나 조금 조그만 거 해놓고 카페짜리 하나 딱 해서 근사한 거 해가지고 다시 새롭게 출발한다.
네.
이건 빚이 아니잖아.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시작하잖아. 더 오히려 하루하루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. 야, 하견아, 이거 나중에 안 팔리고 또 가격도 그 가격 안 나오면 더 고민되는 거야. 지금 이런 희망이라도 있어서 기분 좋잖아.
확실한 건 사람은 어떤 사람이든지 살다 보면 몇 번의 기회가 와. 아주 중요한 순간들이 온단 말이야. 그걸 잘 잡는 사람은 더 크게 성공을 하고 또 그걸 뭐 그냥 흘려보내는 사람들도 있어. 어쨌든 너한테 내가 볼 때 이런 기회가 그렇게 살면서 흔치 않아.
네.
어? 어, 그러니까 그래.
일단 잘 생각해봐, 가족이랑. 어.
네.
자, 보자 보자. 자. 야, 내 벼랑 끝에 내몰릴 수 있다. 이번에 기회다. 이, 이 사람이 지금 산다는 사람이야. <laughs> 너한테 줄을 내밀었어. 너 이거 안 잡으면, 어, 그치?
잘못하면 굴러 떨어져.
굴러 떨어지는 거야. 나오지?
네.
하여튼 한번 잘 생각해봐.
잘 생각해봐, 알았지?
네.
어, 어, 어.
응원할게.
알겠습니다. 네.
행복해라.
네.
그래.
감사합니다.
카페 잘 살리고.
네.